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태블릿은 역시 아이패드라는 말 괜한 게 아닙니다. 특히 이번 11세대는 성능 면에서나 가격 면에서나 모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A16 칩이 들어간 덕분에 어떤 작업이든 막힘없이 가능하고 오래도록 안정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전작 A14 바이오닉 칩에서 A16으로 바뀌면서 실제 앱 실행 속도, 스크롤 부드러움, 발열까지 전반적으로 달라졌어요. 이번 11세대는 부담 없는 가격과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해드립니다. 기기 자체의 완성도가 높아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래 댓글 링크로 할인 적용받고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URL을 통해 최대 10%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